아, 안녕하세요. 오늘 곰믹스 프로로 예, 동영상 편집하는 방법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어, 구글을 열으시고 네, 곰믹스 프로, 곰믹스 프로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곰믹스 프로. 네, 곰믹스 프로 다운로드 센터 곰랩에 가셔서 곰믹스 프로를 네, 검색을 하시면 네, 요걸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윈도우 세븐 이상으로 예, 해주세요. 무료 버전으로. 추가 패키지 뭐 풀 버전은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곰믹스 프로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실행되어 있는 창을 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자, 여기 영상을 몇 가지를 삽입을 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과제로 준 영상 중에서 몇 가지, 자, 아기 영상을 하나 넣어 볼게요. 자, 미디어 소스를 선택을 해서 파일 추가를 해볼 건데요. 자, 아까처럼 가지고 와서 drag and drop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미 영상을 열어놨기 때문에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갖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몇 가지를 이렇게 네, 한 세 가지만 갖다 놓을까요? 두 가지 이상만 편집하시면 돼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해당 영상이 들어가죠? 네, 또 하나를 넣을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넣고, 네, 지금 영상이 아까 더블 클릭이 많이 돼서 중복되는 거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나, 두 개, 네, 아이고 이게 좀 기네요. 세 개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긴 거는 좀 잘라내기 해볼까요? 네, 일단 제목 넣는 방법. 자, 네, 제목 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텍스트에 들어가서 여기 가서 텍스트 추가를 하면 됩니다. 미디어 소스에 가서 자, 텍스트를 추가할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텍스트 추가.
네, 텍스트 추가 이렇게 누르면 네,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텍스트에 가서 귀여운, 아이고, 귀여운 아기 동영상 제작 이렇게 해서 네, 제목 넣어주시고, 제목 넣어주시고, 또 텍스트 여기 가면 사이즈를 이제 바꿀 수가 있고, 여기 가면 또 음, 글씨체를 바꿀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귀여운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사이즈도 조금 더 크게 늘려보고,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크게 늘려보고요. 자, 만든 사람 넣고 싶죠. 음, 만든 사람도 넣어봐야 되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어, 색깔을 변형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밑줄을 넣을 수도 있고, 좌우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텍스트 컬러도 이렇게 흰색으로 바꾸거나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바꿔보시고, 자, 그림자도 이렇게 넣어 주실 수가 있고요. 넣어주시고, 효과도 뭐 깜빡이면서 나타나기, 그 다음에 나타나기 효과 지속, 사라지기 효과, 네, 양옆으로 사라지기, 그 다음에 모션 그래프도 뭐 이렇게 해서 적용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리고 내가 내 이름도 좀 넣고 싶다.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내 이름도 자막을 또 추가해서 네, 제작은 자, 홍길동이 한번 했다고 할까요? 네, 이렇게 제작 홍길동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놔주고, 사이즈 좀 줄일까요? 사이즈 이렇게 줄여서 옆에다 놔주시고, 네, 바탕체 좀 재미가 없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적용해 주시면 같이 이렇게 네, 이렇게 되죠. 네, 귀여운 아기가 재밌게 웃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를 하다 보면, 자, 몇 가지를 교수님이 올려놨죠. 과제를 뭐뭐뭐를 하라고 올려놨어요. 자, 과제 보시면 영상에 제목 놓고 이미지 효과 추가하기를 했어요. 이미지 효과 추가하기.
네, 이미지 효과는 여기에 있어요. 이미지 효과 추가하는 거, 이미지. 그러면 이미지 효과 여기 있죠. 이미지 효과에다가 이제 효과 보시면 뭐 이런 거, 웃는 아이콘 이런 거 넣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같이 이렇게 넣어 볼까요? 이 친구 막 웃고 있으니까 네, 이렇게 같이 한번 넣어서 적용한데 효과 서서히 나타나기, 깜빡이면서 나타나기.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적용했으니까 한번 어떻게 나타나는지 해볼게요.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움직이는 영, 효과도 있고요. 보시면, 네, 이미지 추가해서 보시면, 음, 애니메이션 이미지도 있어요. 애니메이션. 빵 터지게 웃기는 거, 뭐 이런 거. 느낌표도 있고, 놀란 것도 있고, 네, 느낌표 이런 것도 있고요. 요것보다는 우리 아기한테 천사를 달아줄까요? 이렇게. 어, 천사 날개 달아주는 느낌. 네, 이렇게 넣어주면은 아기한테 천사를 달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천사를 달아주는데 이 애기보다는 저 애기가 더 귀엽겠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달아주도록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 것처럼 해볼까요? 네, 신나게 웃고 있죠, 우리 애기. 네. 어? 네, 이렇게 해서 효과를 넣어보는 거. 그 다음에 영상을 잘라내서 전환 효과 넣는 거 있어요. 여기서 한번 영상을 한번 잘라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영상을 넣으시고, 네, 영상을 넣으시고, 여기서 콱 자르면 잘라지죠. 잘라지죠. 근데 이 잘라진 지점에서 전환 효과에 전환해 가시면 이런 전환 효과가 되게 많아요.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넣어보면 영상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네. 이렇게 전환 효과 되기. 여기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마음껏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영상을 연결하기. 네, 여기 지금 영상 연결했죠. 영상 연결한 부분에다가 또 전환 효과, 전환 효과, 뭐 하트로 이렇게 넣어볼까요? 전환 효과도 이렇게. 네. 네.
얘가 막 핥아주고 있죠? 예, 효과 넣기 두 개 이상의 영상을 예, 연결하기, 연결했죠? 연결했고, 이거 너무 길으니까 잘라내는 것도 해볼게요. 잘라내기. 자, 커트했죠? 커트해서 삭제. 이렇게 삭제하면은 이제 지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기, 다시 연결하기. 귀여운 아기죠? 위로 스크롤 하는 거 주고,
Yeah.
예이야, 예, 영상 연-, 연결하기. 자, 배경효과 음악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 있는데 한번 내용을 들어보세요. 네, 이런 것도 있고, 네, 좀 이렇게 신나는 거 넣어야 되겠죠. 이런 영상도 좋고, 이런 음악도 좋고 하니까 여기다가 지금 소리가 없는 이 부분에다가 한번 넣어 볼까요? 예, 자막 이렇게 어, 음악을 넣을 부분에다가 위치에다가 갖다 놓은 다음에 음악을 넣어 주셔야 돼요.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아, 아까 아, 레드 기타? 네, 여기 이거를 한번 더블 클릭을 하면 음악이 이렇게 길게 들어가죠? 짧게 넣으려면 이렇게 맞춰서 넣으면 되고, 소리도 너무 크다. 예, 소리가 너무 크면 이게 음소거 할 수가 있고, 사이즈도 음악 소리를 조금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음악을 사이즈를 좀 줄여보는 거죠. 그래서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만요. 이거 음소가 됐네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음악 넣어보는 것까지 한 다음에, 자, 인코딩 시작하면 인코딩이 untitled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인코딩 하셔서, 예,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과제로. 네, 여기까지 곰믹스 프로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또 그런 거 있죠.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거, 모바일 앱으로 할 수 있는 거. 비바비디오. 저는 비바비디오 쓰니까 비바비디오네요. 비바비디오라고 하는 이것도 영상 편집하는 앱이거든요. 저는 지금 여기 지금 다운로드 해놔가지고 지금 열기만 하면 됩니다. 열기.
열기 하면 이제 여기 들어가죠. 예, 그래서 편집 누르시고, 네, 누르시고, 예, 그동안 이제 편집해 놨던 게 하나 있어서 한번 해볼까요? 그냥 임시로 해놨던 거 있어서, 네, 여기에다가 이제 잘라내기도 되고, 네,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버튼, 여기 플레이 버튼 있어요. 소리가 작게 들리죠? 네, 두 개를 지금 연결해 놓은 작품인데, 예, 여기 가서 다시 가서 제가 지금 해 놓은 건데, 네, 이게 모바일이죠. 모바일 앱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네, 이렇게 가셔서 여러분들이 자르고 싶은 부위를 자르기 이렇게 누르면, 예, 자를 수가 있어요. 원하는 부위에다가 놓고 이렇게 좌우로 놓고 자르는 부위에다 놓고 자르기 누르면, 네, 잘라지는 거죠. 이렇게. 예. 근데 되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요거 눌러주시면 되돌아가기, 되돌아가기가 됩니다. 네, 처음 원상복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플레이를 버튼을 눌러주시고, 네, 한 바퀴만 돌았다. 난 여기서 자르고 싶다. 어, 여기 영상 전환 효과까지 다 되어 있죠. 네, 영상 전환, 장면 전환까지 이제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음, 플레이 하면서, 네, 여기서 한번 잘라 주실게요. 뭐 나누기로 들어갈게요. 나누기, 여기 나누기 있잖아요. 나누기, 나누기 했죠. 나누기 하고 나면 영상 장면 전환하는 게 좋아요. 장면 전환. 네, 마지막 클립은 할 수 없다고 나오죠. 여기 앞에를 클릭하고 영상 전환을 누르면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쓰리디 한번 눌러볼게요. 쓰리디 누르면 이런 뭐 효과들이 있죠. 쓰리디 효과들이 이렇게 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누르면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마음에 들어. 오케이 하면, 예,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볼륨, 그 다음에 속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빠르게, 느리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네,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막 넣기, 자막 넣기, 텍스트 넣기, 여기 텍스트 넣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 해볼까요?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사이즈가 조금 예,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이거 줄여야 돼요. 손으로 줄여서 여기다 놓, 놓죠. 그러면 이게 사이즈가 너무 작다. 좀 크게 해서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 이렇게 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자, 음악도 편집 이렇게 됐으면, 자, 음악도 넣어줄 수가 있는데 이미 음악이 들어가 있죠. 추가 음악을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네, 들어보고 이런 음악들을 사용해서, 네, 이런 음악들 여기 많이 있어요. 잔잔한 음악, 댄스, 일렉트로닉 뭐 이런 음악들이 있어요. 선택 들어보시고, 네, 선택해서 이렇게 마음에 들면 누른 다음에 사용하기 누르면 여기 들어갑니다. 음, 아까 음악이 났죠. 네, 이러면은 밖으로 나가서 되돌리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음악 넣는 거고, 효과음도 넣을 수가 있고, 효과음 해서 찰칵, 네, 이런 거 한번 넣어볼까요? 찰칵. 네, 이런 효과음도 넣을 수가 있고요. 네, 음악 타이틀, 네, 클립 편집, 뭐 텍스트, 필터 효과 이런 것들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고화질로 할 것인지, 여러분들 무료 버전이면 아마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아까 그거는 예, 고화질이 유료 버전이어서 저는 돈을 냈기 때문에, 네, 완성된 게 이렇게 나오죠. 요거 이제 만들어진 거 갖고 구글 클래스룸에다가 업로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과제 뷰티 크리에이터와 창업, 네, 이번 주 과제 이렇게 해서 영상에 제목 넣고 이미지 효과 추가하기, 영상 잘라내서 영상 효과, 전환 효과 넣기, 두 개의 음악, 영상을 연결하기, 배경 효과 음악 넣기 해서 과제해서 제출해 주세요. 구글 클래스룸에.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next.